생생한 증언을 토대로 가장 멋진 외모의 스텝을 등장시켜보았습니다.
누구야?
바람에 날뛰는 긴 머리카락,
남자지? 저희 촬영 오디오 감독님.
촉촉하게 반짝이는 아름다운 눈,
장성범인 줄 알았어, 장성범.
이쁘네.
이쁘게 생겼네. 저희 촬영 스텝입니다.
눈을 뗄 수 없는 짧은 꽃무늬 스커트. 정말 여기 운전자들이 곁눈질을 할까요? 지켜봤습니다. 우린 표지판을 보고 나서 미인을 발견하도록 실험 장소를 선택했습니다. 교통 표지판이 효과가 있을지 정말 기대됩니다. 여러분, 잘 지켜봐 주십시오. 안 보는 척하다가 갑자기 집중하는 운전자, 주의하십시오. 아니나 다를까 역시 곁눈질을 하고 마는 또 다른 운전자. 운전에 집중하시는 게 좋습니다. 불과 15분 동안 진행된 이 실험, 이쪽 저쪽에서 너무 인기가 많았습니다. 미인이 많으니 곁눈질 운전을 주의하라는 교통표지판은 이미 잊은 채 수많은 운전자들이 한 명의 미인에게 눈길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이래서 미인주의 표지판을 만든 걸까요? 다시 경찰관을 찾았습니다.